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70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예선 그룹 C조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포디님의 버스트 바하무트, 스프레드 대시, 베어링 메비우스 7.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윈터 커비님의 윈드 벨리알 오버 베어링 드리프트 9. 자, 바리케이드 루시퍼 출시될 때까지 좀 기다린 부분이 베어링 드리프트하고 한번 붙여보고 싶었어요. 메비우스, 그러니까 베어링 메비우스가 출시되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자, 역회전 상황에서 서로 베어링 드리프트와 베어링 메비우스. 자, 베어링 메비우스 축이 좀 높아서 그런지 완전한 저중심의 베어링 드리프트보다 좀 빨리 흔들리는 감이 있어요. 스핀. 일단 전체적으로 큰 차이는 안 나는 듯이 보이는데, 자, 어우, 윈드가 이렇게 어떻게 면모를 보일 줄이야. 아, 버스트 레이어 대각선으로 바닥에 닿습니다. 바닥에 닿아요. 아, 요 스태미너 로스가 좀 큰. 아, 윈드 스핀. 아무래도 축이 수정되면서 베어링 메비우스 같은 경우는 기존의 플랫축 형태에서 이제 마름모꼴로 축 형태가 수정이 됐잖아요. 이게 베어링 드리프트 때는 축이 낮아서 그렇게 많이 티가 안 났는데, 아니야, 베어링 드리프트조차 가끔씩 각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 마름모꼴 때문에. 베어링 메비우스 같은 경우는 그 현상이 조금 심하게 나타나서 레이어까지 닿는 현상이 보이네요. 자, 일단 윈드 벨리알이 본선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그룹 C조 두 번째 경기. 아, 드디어 이걸 보네요. 슈퍼킹 루시퍼 MR 오버 하이 스탠드 플러스 대시 10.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밤님의 그레이티스트 라파엘 테이퍼드 베어링 대시. 자, 악마인 루시퍼 그리고 천사인 라파엘의 배틀.
자, 하이익 템플 대 베어링 래쉬. 일반적으로 드라이버로만 치면은 베어링이 유리하겠지만 동회전에서는 자, 또 레이어에서 격차가 좀 많이 나거든요, 지금. 레이어만이 아니라 레이어 디스크에서 격차가 좀 많이 나죠. 그 갭을 메꿀 수 있어요. 아, 라파엘 튕겨 나갑니다, 중앙에. 아, 스핀. 생각보다 쉽게 끝나버리는데 라파엘 이 정도로 균형이 잘 망가졌었나? 자, 중앙전. 자, 기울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아, 라파엘 왜 이렇게 꼬꾸라지지? 아무래도 레이어끼리의 이제 균형 싸움에서 말려들면서 그리고 베어링의 축이 역시나 이제 마름모꼴인 것도 한몫해서 DB 스타디움의 경사면을 따라서 레이어가 기우는 게 아닌가 싶어요. 고중심인 베이들은 아무래도 DB 스타디움에서 좀 기우는 경향이 있으니까. 아, 베어링은 잘 안 맞는 모양이에요, 라파엘. 자, 슈퍼킹 루시퍼가 본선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예선 그룹 C조 예선전 경기가 모두 종료되었고요. 저는 남은 예선 그룹 D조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